마트에서 쉽게 장 보는 거 알려줄까? 심부름.
도지야, 엄마 심부름 좀 다녀와.
네, 내가 나서야 하는 차례군. 오늘의 미션! 엄마의 심부름 마트에 가서 장봐오기. 아주 식은 죽 먹기군. 심부름은 세 가지야. 양파, 두부, 우유. 난 먼저 마트 안을 떠올려 보았어. 두부를 먼저 고르고 우유를 담고 양파를 담으면 되겠다. 마트 도착! 먼저 계획대로 두부를 고르러 가자. 두부를 장바구니에 쏙. 그 다음 우유를 담자. 우유는 유통기한을 잘 확인해야 해. 우유도 장바구니에 쏙. 마지막으로 양파를 찾자. 양파까지 장보기 대성공. 엄마, 다 샀어요.
그래, 고마워.
미션 대성공. 끝.